AI 결제 위조 범죄에 벌금형만 선고될 수 있나? AI 결제 위조 범죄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사기, 위조 관련 죄명 등이 결합되어 중대한 범죄로 평가되며 통상 징역형 선고가 원칙이지만 구체적 사안에 따라 벌금형 선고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단순한 위조 시도에 그쳤거나 피해 규모가 경미하고 초범이며 피해자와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 법원은 양형에서 벌금형을 고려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액이 크거나 반복적 행위, 조직적 범행으로 드러나면 집행유예나 실형 가능성이 높아 단순 벌금형 선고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혐의 범위를 축소하고 피해자와의 합의, 반성문 제출 등 양형 자료를 충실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수사기관 조사 과정에서 무리한 진술을 삼가고 전자기록 등 객관적 증거를 검토하여 고의성 및 범행 정도를 정확히 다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벌금형을 목표로 방어하려면 단순 과실에 가까운 사정, 제한적 범행 개입, 사회적 연관관계 등을 적극 주장하여 재판부의 정상 참작을 끌어내는 것이 핵심이며 이 과정에서 전문가의 조력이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